민주당 공천만 받으면 당선이 되는 구조는 호남 정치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조국혁신당은 삼에서 오 인 중대선거구 확대를 위해 싸우겠습니다. 지난 지방선거에서 이 인 선거구는 전체 백삼십 개 중 오백사십삼 개로 과반이었습니다. 거대 정당이 한 명씩 내려 꽂으면 거의 자동적으로 당선이 됩니다. 그런데도 거대 양당을 중심으로 최근 다인 선거구를 줄이고 이인 선거구를 늘리려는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. 지방자치를 퇴행시키는 극히 유감스러운 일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성남시장 시절 똑같이 개탄한 바 있습니다. 이재명 성남시장은 소셜미디어에 기초의원 이 인 선거구제는 적폐라고 지적하고 일, 이 당의 공천을 받으면 살인마도 당선되고 공천 못 받으면 공자님도 낙선한다고 개탄했습니다. 이천십팔 년 일월 십일 이재명 성남시장은 소셜미디어에 또 이렇게 썼습니다. 성남시 이 인 선거구 비율이 열네 개 중 열두 개로 경기도에서 가장 높다. 공천 받으면 백 퍼센트 당선, 공천 못 받으면 백 퍼센트 낙선인 시의원들이 대부분이다. 이들이 시민편을 들까요? 공천하는 당편을 들까요? 그러면서 이재명 시장은 반시민적, 반민주적인 이 인 선거구는 폐지하고 삼, 사인 선거구로 바꿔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. 지방선거의 문제점을 간파한 탁견이었습니다. 조국혁신당은 이천십팔 년 이재명 시장의 제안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. 민주당도 이재명 대통령의 이 오랜 소신을 따라주길 희망합니다.